성광벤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시장 부진에도 어, 아랑곳하지 않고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성광벤드, 자, 얼마나 상승이 나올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은 이 성광벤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테니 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clears throat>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성광벤드는 이제 조선 기자재 종목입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에 지속적인 상승세를 어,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특히 이 구간에서는 놀라울 정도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그 이후로 시장이 급락이 나오고 음, 개엄 발생하고 그랬지만 어, 주가가 굉장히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패턴은 음, 그냥 이 종목이 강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현재는 이러한 박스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강한 종목이니만큼 반등 나왔을 때도 어, 여기를 돌파를 해서 또다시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보시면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요 자리를 보시면은 지금 이 자리가 거의 십 년 만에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위로 매물이 별로 없어요. 뭐 여기도 매물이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십 년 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별로 없어요. 예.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음, 여기까지 또 탄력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에 뭐 물린 사람 별로 없다고 했는데 왜 여기서 여기 맞고 또 빠질 가능성이 있느냐 이렇게 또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어, 물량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여기서 아래서 가져간 사람 입장에서는 야, 여기가 저항대니까 여기서 팔아야지, 야, 이런 심리가 작용할 가능성이 예, 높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삼만 원 이하에서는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오기도 했고, 어, 차, 어, 매도를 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모멘텀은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이 트럼프가 우리나라 조선업 딱 찍어서 협력 필요하다라고 했잖아요. 다른 종목들은 다 지금 나가리 났어요. 반도체든 이차전지든 우리나라 제조업에 해당되는 것들은 예, 트럼프 피해주예요. 그런데 이쪽만큼은 트럼프 수혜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계속해서 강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고, 또 미국에서 어, 이 군함 관련돼서 엠알오나 뭐 건조하는 것도 있지만은 어, 지금 엘엔지 수출을 다시 재개를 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트럼프 취임 직후에 바로 이러한 것들이 예, 진행이 될 예정인데, 이제 그렇다면 우리나라 이 조선 기자재, 엘엔지 관련된 종목들이 그때 또다시 초강세 보여줄 수 있다. 예, 그 중에서도 어, 성광벤드가 가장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기 때문에 예, 그때가 오면은 또다시 예, 강한 상승세가 나타날 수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성광벤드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성광, 어, 자, 지금부터는 성광벤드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